설명. 알파벳 빼고 파닉스 빼고 pre A, B, C, D 나갑니다. 학년으로 보시면 돼요. 보여드리고 이렇게 과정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뭐 단어장 추가됩니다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음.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중등으로 보시면 되고 입시학원 전환입니다. 이렇게 음, 그렇게 설명.
음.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제 우리 쌤들한테 만들어 준 건데 교재가 이제 파닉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Pre가 일, 이, 삼, 사가 있잖아요. 저는 talk는 안 쓰거든요. Pre-reading 일, 이, 삼, 사 있으면 삼 권부터 받아쓰기 들어간다.
음.
그러면 이때부터 복수 개념 계속 넣으라 해요.
음.
복수 개념 계속 반복. 그 다음에 A 들어간다. 그러면 주황색 이제 들어가잖아요. Talk 일, 이, 삼, 사 들어가고 writing 일, 이 있고 reading 일, 이 있고 reading 일, 이 요 reading 파트 들어가는 순간부터 삼 인칭 단수 요, 여기서부터 삼 인칭 단수 개념 계속 반복. 복수 개념 계속 반복.
음, 음.
응. 하고 그 다음에 인칭 대명사 표 붙여주기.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켜요. 그 amusement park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음, 놀이공원 가는 거.
네.
그때 이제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그 표를 붙여줘요.
마, 어.
음, 삼 인칭 단수일 때는 s나 이에스를 붙인다.
음. 아,
계속 반복.
음, 음.
Animals 나면 이거 S 뭐야? 복수. 이거 S 뭐야? 삼 인칭 단수. 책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
음. 음.
이제 이렇게 해서 가고 요때부터는 이제 단어장이 추가돼요.
음.
저희는 단어장은 이따 보여드릴게요. 초록색 들어가고 talk, reading 뭐 이렇게 쭉 나가고요. 이제 writing 가서 특별한 건 없어요. 여기서 쭉 나가고 여기 이제 동명사 개념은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I like reading, I like drawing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음.
I like drawing 이렇게 나오면 애들한테 설명할 때는 주인공이 한 명인데 동작이 두 명이야. 그러면 쉽게 남편 하나밖에 없는데 부인 두 명 있는 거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안 돼요. 응.
그러면 다리를 써야 돼.
음.
다리를 to로 쓰거나 ing로 사라져.
음.
ing로 쓰거나. 그러면 나중에 이제 육 학년 넘어가면 to를 쓰면 to 부정사고 ing 쓰면 동명사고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음, 음, 음.
옛날에 쌤하고 할 때 I like drawing 했지, ing 썼지, 이게 동명사야. to 썼지, 이게 to 부정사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어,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그다음에 writing 들어가면
음, 음,
영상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writing <laughs> 아, 또 목소리 또 이게 또 writing 들어가면 그냥 이건 제가 임의로 만들었어요.
네. 음. 네. <laughs>
그냥 이게 뭔가 writing인데 차별화가 없잖아요, 우리가.
음. 어.
음, 음, 음.
그리고 듣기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우리가.
음.
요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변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친구는 아파트에 살아요 해서 이제 문자 문자. 우리 삼촌은 시골에 살아요. 어, 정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변형해서 이제 만든 거예요. 한 가닥씩.
음.
챕터에서 이제 끝까지. 그러면 한 개 할 때마다 요거 한 바닥씩 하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거 writing 할 때는 일, 이 권 할 때는 요게 나가요. 그래서 다 하고 나면 노트에 붙여주기.
음.
음.
관심 갖지 마라. 사라져라. 자, 그 다음에 grammar 하면은 품사, 뭐 명대동 형부 쭉 해서 이제 하고요. 그 십 차까지 하고 나면 대명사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계속 이제 묻는 거야. 명사가 뭐야? 이름이요. 대명사가 뭐야? 명사 대신하는 걸 계속 반복. 지나가는 애한테 계속 붙잡는. 육 학년들 아까 왜 바빴냐면 인칭대명사 그 격변 앞에 I my me mine 있잖아요. 그냥 임의로 보이는 대로 잡아서 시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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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요거 십 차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일반 동사 뭐 나오면 시험 보고 형용사는 뭐야? 명사 꾸미는 거는 부사는 뭐야? 뭐 동사 형용사 꾸미는 거야. 이게 명대동 형부 여기에서 to부정사 개념까지 다 나오잖아요.
음.
명대동 형부 이렇게 해서 하면 이게 뭐야? 그럼 이름이요. 이게 뭐야? 명사 대신 이건 뭐야? 동작이요. 이거 두 개 뭐야? 꾸미는 거. 뭐 꾸며? 얘는 앞에 두 개 꾸미고 얘는 뒤에 두 개 꾸며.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그러면 to부정사 설명할 때도 이거로 다 되는 거예요. 이제 명대동 형부 머리에 이제 넣고 그거 개념부터 해서 쭉 들어가고 요거 이제 grammar 끝나고 나면 reading에서 일, 이, 삼 이거 이제 스스로 동사 찾고 해석하고 음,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선생님들.
음, 음,
요거는 이제 중등 과정으로 들어가면 되고 자, 중등 들어갈 때는 이제 문법은 이렇게 들어가고 독해는 Reading Tutor나 뭐 Readers Bank 그런 거 쓰시면 되고 듣기 모의고사는 제가 써본 중에는 바로 듣기 저게 낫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면 안에 좀 세부적으로 돼 있어요. 큐알코드 해가지고.
음,
그래서 저거 쓰고 있고요. 단어는 단어장을 만들어요. 음, 단어장은 어, 일단 백 개가 이거를 일에서 칠십까지 있어요. 저희가 만든 게. 그래서 엄마들한테 설명할 때는 아까 요 단계부터 단어장 추가가 된다 했잖아요. 그럼 학습하고도 시간이 남아요, 애들은.
음, 음, 네.
그러면 요때부터 들어갑니다 하면 애들은 또 뭔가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애들은 어, 단어장 저는 언제 들어가요? 이렇게 물어.
음,
그러니까 하루에 다섯 개도 하고요, 어머니. 잘하면 스무 개도 하고 애들 따라 다르다고.
음, 음,
음, 다르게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하면 오까지 하면 이백 단어인데 그렇게 되면 백 문제 임의로 시험 봅니다. 해서 이제 무작위로 시험 보는 걸 시켜요. 이렇게. 문제지는 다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오에서 한 번, 십에서 한 번 이렇게 테스트가 이제 요 단어장 한 권에 두 번 테스트가 들어가요. 팔십 점 이상 넘으면 통과, 아니면 재시험 될 때까지. 그래서 이걸 칠십까지 하는 거예요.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 사십 일, 오십 일, 육십 일까지.
음, 음,
칠십. 그럼 초등부 거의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초 단어, 이거 워드마스터.
음, 워드마스터.
기초 끝나고 이것도 마찬가지 오까지 시험.
음,
그 다음에 끝나면 실력. 그 다음에 뭐 중등 고난도, 그 다음 수능 이렇게 있는데 그 뒤로는 아직 작업이 덜 끝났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단어는 계속 연결. 완소 단어도 만들었거든요. 우리 완소 단어 책이 있거든요.
음. 네, 이, 있어요.
네, 그것도 이용해서 만들어서 완소 단어도 이제 뭐 해서 시험 치고, 인원이 별로 없으면 완소 단어를 가지고 선생님이 직접 불러줘요.
저희도 써요. 음, 음, 음,
그러면 뭐 스펠링 적고 뜻 적고 스펠링 적고 이렇게 한 사십 개 한 바닥씩 방학 때 계속 시험 봤어요.
음, 음,
그렇게 하면 되고, 이건 이제 어머니들 보내, 보여드릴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음,
제가 뭐 다른 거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거는 이제 뭐 삼 인칭 배울 때 뭐 단어장 시험, 그리고 그 다음에 숫자 나올 때 우리가 다 적기 힘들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네.
그냥 바로 붙이게.
음, 음,
그 다음에 이거는 하다가 파닉스 안 되는 애들 있거든요. 그럼 단모음, 이중모음 헷갈리니까 그냥 또 연습시키려고 또 하는 거고, 격변화표 요거 하는 거고, 이게 Grammar C의 일 권에서 십 차까지 끝내고 나면 십일 차에 대명사가 나오면 고전에 요걸 외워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문제 하는 게 뭐 my mom and she 이렇게 있는 거, 요거를 대명사로 바꾸는 게 나오잖아요.
음, 음,
우리 저기 뒤에 wrap up에 나오거든요.
음,
그럼 어떻게 하냐면 설명할 때 Tom and I가 있으면 탐이 몇 인칭이야 하면 애들이 삼 인칭이라 하잖아요. 그럼 I는 일 인칭이야. 그러면 뭘로 할 거야? 작은 숫자 복수로 가라고. 작은 숫자 뭐야? 일 인칭의 복수 뭔데? me로 간다고. 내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 그럼 탐하고 너하고 있으면 뭐야?
음.
안녕? 탐 이니까 뭐라고? 이의 복수로 간다고. you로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는 거고.
음,
그 다음은 뭐 여기 형용사 파트 나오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음,
그래서 던져주면 이렇게 테스트 보는 거죠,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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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자료 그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음.
음.
어. 뭐 그때 그때 필요에 맞게.
자주 인쇄하시고 막 애들한테 주고 하겠다, 그쵸?
그쵸.
그때 그때마다.
개, 계속 만드는 거죠.
예.
예. 선생님도 수업하는 동안 저는 여기서 한가할 때가 있으니까 그 계속 만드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만들고 이거는 계속 뭐 이것저것 만드는 거죠. <laughs> 만드는 건데 이거는 요번에 그 예비중 애들 올라가면 방학 때 쓸 거예요. 조금 이건 불규칙 동사 나오는 거 일, 이, 삼, 사에서 테스트 따로 가고요. 명사 복수형 만드는 거 이거는 이제 복습 개념으로 넣고 이게 대명사 바꾸는 거.
음.
그러면 하루에 한 바닥씩 숙제로 나갈 거예요, 이거는.
음.
그러면 이거는 어떤 교재를 보고 제가 좀 편집해서 만들었거든요.
음,
이제 이십 강까지 있어요. 이십
음.
음,
강까지 있으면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개념. 이제 이거 있으면 문장 애들이 부정문, 의문문, 뭐 과거, 미래, 뭐
음.
음,
진행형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비동사, 일반 동사에서 이거 이제 계속 연습.
음.
연습. 방학 동안 이것만 돼도 일 학기 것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 책 끝내고 나면 이런 거는 이제 무난하게 할 수 있게끔.
음.
음.
음. 요거는
책에 대한 내용이에요? 다?
아니 그냥 만든 거죠.
어, 따로 만드신 거예요?
이거는 네, 만든 거죠.
어,
만든 거고 이것도 그냥 만든 거고 이거는 이제 뭐 단어장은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애들한테 던져줘서 그냥 여기다가 외워라고 할 때도 있고
음.
음,
그 다음에 안녕! 어, 요런, 요 정도 하면
어, 진이야. 음, 음.
어, 요런 거 하다가 보면은 요게 일 권은 테스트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 권 넘어가면 제가 만들기가 피곤해서 네가 정리해서 네가 외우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를.
음, 음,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외워서 딸기야 오늘 듣기 평가해. 한 챕터 끝나고 나면 이렇게 이제 문제를 만들어놔요.
음.
뜻만 적게 독해하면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데 보고 제가 이제 미리 만들어요. 만들어서 던져주면 뜻 잡기.
음.
그래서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암기해오면 제가 몇 개의 질문 통과하면 넘어가기.
음.
그럼 섹션 이도 마찬가지. 아직 그랬네. 여기까지 뭐 이렇게 하면 또 테스트 삼 테스트 사 이렇게 해서
음.
음.
요까지는 테스트 한 세 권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네가 정리해 하고 이제 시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익숙하니까 애들이.
음.
그렇습니다. 다른 거 혹시 궁금하신 거?
원장님 문제 있잖아요. 저 해커스는 어때요?
이?
원장님 보시기에.
저거는 그냥 샘플 받은 거 꽂아놨는데 재미없어서 잘 안 써요.
음. 음.
어, 재미가 없어가지고.
음.
요번에 저도 안 쓰다가 Grammar Inside 이거 이제 예스만 던져주고 너희가 풀어라고 줬거든요.
네, 어디 가나요? 음.
저 끝방 가도 돼? 아니 아니 여기가 파란 방이나 노란 방 가.
예.
그래서 교재는 뭐 샘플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냥 그때그때 하는데 삼천육백지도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음. 맞아요. 애들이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네. 음.
어, 이천, 이천사백 회가 좀 문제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좀 세부적으로 돼 있고 정리가 안 됐는데 보면 항상 깨끗한데 오늘만 좀 지저분하네요.
네.
그렇습니다.